자, 시청자 여러분들 심각한 소식입니다. 사실 이게 하루 이틀 된 일은 아닌데요. 최근에 제가 뉴스를 보다 보니까 운동권 경력을 공훈으로 삼아가지고 자기들 본인들뿐만 아니라 자녀들에게까지 셀프로 특혜를 주는 법을 만들겠다, 이런 소리가 또 슬금슬금 나오고 있더라고요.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소위 말하는 운동권 셀프 특혜법이라는 거는 절대로 이게 하루 이틀 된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예전부터 논란과 비판이 끊이지가 않았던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예를 들어 보자면은 작년에도 논의가 나왔으나 성남 국민들의 민심을 눈치 본다고 한번 철회가 됐었던 것이고, 그런데 이게 시간이 조금 지나고 여론이 잠잠하다 싶으면은 약간만 변경해가지고 또 올리고 또 올리고 하는 그런 법안이고 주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운동권 셀프 특혜라는 게 여기 보시면 1년 전인 지난 2021년에도 정확하게 나왔던 기사입니다. 자, 그때도 이런 거를 이것들이 추진하겠다고 간을 봤다라는 건데, 당시에도 무려 여당이었던 민주당 쪽에서 의원들, 국회의원들이 무려 70명이 넘는 사람들이 힘을 합쳐가지고 추진하려고 했던 법안입니다. 야, 국회의원 70명 하면 여러분들 그 파워가 어마어마하겠죠. 일반 공무원들은 감히 그 위세에 눌려가지고 말도 뻥긋, 입도 뻥긋 못할 겁니다. 자, 물론 깊게 들어가자면은 제 성격상 우리나라 소위 민주화의 역사라는 것에 대해서도 하고 싶은 말이 좀 많고 해석과 논란의 여지가 많이 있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만, 일단 오늘은 시청자분들과 이야기의 편의를 위해서 그 부분을 우리가 건너뛰더라도 얼마나 그러니까 저쪽 계열의 저것들이 받아먹는 그런 특혜의 계층의 범위가 넓은지, 또 자기들의 편의 범위를 얼마나 넓히려고 하고 있는지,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들어보시면은 깜짝 놀랄 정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존의 4.19나 5.18 같은 사건들뿐만 아니라 뭐 유신반대 투쟁이니 6월 항쟁이니 근현대사에 있었던 온갖 사건들을 다 끌고 와가지고 조금이라도 엮여있는 사람들은 막대한 혜택을 받아먹는 민주화운동 유공자로 만들겠다라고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혜택을 받는 사람들의 기준은 과연 그러면은 그렇게 달콤한 혜택을 받는 사람의 기준은 누가 정할까요? 그렇죠. 사람이 자기들이 결정을 할 겁니다. 철저히 그들만의 카르텔 속에서 인맥과 이권 집단을 형성을 해가지고 이어지면서 끌어주고 당겨주게 된다라는 거예요. 더욱더 심각한 것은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그 배우자와 자녀들에게까지조차 교육 혜택, 취업 혜택, 의료 혜택, 대출 혜택 등등 온갖 혜택들을 몰아주겠다라는 겁니다. 자, 받아먹게 되는 혜택의 목록을 보면은 일일이 다 열거하기도 힘들 정도입니다. 교육 혜택, 취업 혜택 지원, 의료 지원, 그리고 주택 대출, 양로, 양육 지원 등등 이런 것들을 실시한다라고 하고, 더 나아가가지고 국가와 지자체는 모두 민주화 유공자들에게 굽실대면서 설설 기듯이 각종 기념과 추모 사업을 실시해줘야 되고 관련된 시설물도 설치할 수 있다, 뭐 이러고 있습니다. 자, 온 나라가 현재와 미래는 안중에도 없고 그저 과거와 감성에만 찌들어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 여기 나오는 그 마지막에 제가 설명드렸던 어떤 관련된 시설물을 설치할 수 있도록 하겠다, 공원 같은 거를 설치하겠다. 이게 여러분들 뭐로 이루어질까요? 전부 다 국민들의 세금일 뿐더러 과연 그러면 그 공사와 조형물 사업에 엮여있는 이권을 공유하는 어떤 인간들 카르텔이 없을까요? 용돈을 나눠 먹는 인간들이 어떤 부류에 누가 나눠 먹게 될까요? 이 병폐가 그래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심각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깨알 같은 글자들이 나오는데요. 혜택이 얼마나 많으면, 이게 혜택이 얼마나 많으면서도 그러니까 꼴보기가 싫은지 시청자분들이 한번 체험을 해보시라고 제가 일부러 이렇게 자료를 만든 겁니다. 천천히 위에서부터 제가 한번 읽어 드릴 텐데 전부 다 중요한 내용이라 가지고 전부 다 밑줄이 그어져 있어요. 한번 들어보세요. 1번 중고등학교 대학교 수업료 면제, 2번 직업훈련 비용 지원, 취업 지원, 장려금 지원, 3번 주택구입비, 신축 혹은 개량비, 임차 관련해가지고 최대 20년 만기 상환의 저금리 대출 지원. 이거 어마어마한 혜택이죠. 요즘 이자 부담도 높고 결혼 준비에 내 집 마련하고 있는 일반 직장인분들, 사회인분들은 그 국민들이 살아 숨쉬는 것도 허리가 휘는 판일 텐데 저금리 지원 이런 거 한번 보세요. 혜택이 어마어마하죠. 그리고 4번 국가보훈처장이 주택을 지어가지고 이들에게 분양과 임대까지 해줄 수 있다고 합니다. 집을 거저 쥐어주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5번 국가에서 의료 지원, 양육비 지원, 양로비 지원, 요양비 지원까지 등등이 있다라고 합니다. 절대로 여러분들 이게 제가 뭐 밑도 끝도 없이 제 마음대로 쓴 거 절대로 아니고요. 실제로 법안에 나왔던 내용들이에요. 국내 메이저 언론사들의 자료를 보고 제가 그 중에서도 대표적이고 큼직큼직한 것들, 눈에 띄는 것들만 몇 가지 제가 간추려서 가져온 게 이 정도입니다. 결국 나라를 위해서 정말로 많은 것들을 희생하고 갖다 바쳤던 국가유공자분들이나 순국선열 유족들에게만 제공되는 급의 혜택이거나 사실상 그 이상의 더 거대하고 더 꼼꼼하게 더 많은 혜택들을 운동권 인간들에게 뿌려주겠다라는 거예요. 너무 심각하죠. 심지어 운동권 가족들이 정부나 공공기관에 취업을 원할 때 최대 10%의 가산점을 주는데 충격적인 거는 민간기업에 취업을 할 때도 취직을 원할 때도 가산점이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민간기업은 여러분들 뭐 아주 종류가 많겠죠. 뭐 식당이나 레스토랑, 요식업 사업도 있을 것이고 뭐 컴퓨터, IT 대기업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떤 기업이 됐든지 간에 자기들의 사업 영역에 따라 가지고 민간기업은 거기에 특화된 인재들을 자기들이 필요한 기준에 따라서 원하는 대로 회사의 입맛대로 자유롭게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건데 거기에 지금 정치와 이념, 가산점이 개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이거 동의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더욱더 충격적인 것은 10%의 가산점과 함께 이것도 사실 말도 안 되는 건데 일정 비율 이상의 그런 운동권 자녀들을 의무적으로 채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상상이 갑니까 여러분들? 더군다나 이런 운동권 가족들이 취업할 때 나이대만 도움을 받는 게 아니에요. 중고등학교에 입학 의사를 밝히면은 학교는 입학 정원의 일정 범위 내에서 이들을 입학도 시켜줘야 됩니다. 상상을 초월하죠. 남들은 자기가 원하는 학교, 좋은 학교, 유명한 학교에 진학해보려고 열심히 공부하거나 혹은 각종 대회에 참여해가지고 자기만의 그런 주스펙을 갈고 닦기도 바쁜 판인데 일정 비율의 입학 의무를 해줘야 된다는 이런 거는 말 그대로 어마어마한 혜택이 아닙니까? 심지어 민주당 관계자들은 저걸 가지고도 그때 당시에 뭐라고 했냐면, 국민들이 민감해하는 입시 취업 관련된 내용은 상당 부분 우리가 완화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국민들 눈치 안 보고 완화를 안 했더라면 얘네들이 원래 원했던 수위는 도대체 어느 정도의 레벨이라는 건지 우리가 상상도 안 간다라는 거죠. 문제는 이런 식의 셀프 특혜법들이 딱히 연도의 구분도 무의미한 게 1년, 2년, 6개월이 멀다 하고 툭하면은 튀어나오고 또 튀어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이거는 2021년 작년에 나왔던 뉴스 기사인데요. 그때 기준으로 또 그때 기준으로 작년 9월, 현 시점에선 그러니까 약 2년 전에 여당 의원 20명이 운동권 셀프 특혜법을 또 한 번 발의했다라는 내용이 소개되어 있어요. 그리고 그로부터 1년이 지난 작년에는 70명도 넘는 더 많은 국회의원들이 뭉쳐가지고 비슷한 내용으로 또 재발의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 법안을, 악법을. 여러분 참으로 화가 나고 무서운 일 아닙니까? 이제 올해 또 돌아올 때가 됐네, 그죠? 궁극기 지금 쿨타이밍이 다 찼거든요. 자, 문정권과 민주, 더민주의 사람들 상당수는 이미 과거 학생운동권 출신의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반독재 투쟁 경력을 훈장처럼 내세우면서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국회의원 배지도 달았고 몇 선 의원까지 지냈으며 청와대와 정부 각계각처에서 고위직의 대부분을 차지했었습니다. 받아먹은 게 많다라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도 공기업과 공공기관 등에 수없이 많은 낙하산 인사로 자리 알박기를 하고 각종 기관장으로 중위직, 고위직으로 전부 다 낙하산으로 들어갔어요. 이미 수많은 이권들을 분수에 차고 넘치게 그 운동권이라는 사람들은 챙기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근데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가 이런 걸 눈 감아주고 넘어가야 되는 거죠? 그러다가 이젠 하다 하다가 자기들 대해서 특권을 누리는 것뿐만 아니라 자식들까지 챙기겠다, 자식들의 앞날까지 특혜를 챙겨주겠다라는 것은 정말로 해도 해도 너무한 것 아니겠습니까? 전 국민들이 피 같은 세금을 내가지고 운동권을 먹여 살리고 있다라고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겁니다. 국민들의 등골을 삶아 먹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 주요 언론사 사설도 한번 찾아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정확히 저와 비슷한 관점에서 비판하고 있는 그런 또 이렇게 나이가 많거나 또 이런 뭐 한 중년 정도의 그런 저명한 논객분들이 되게 많습니다. 저와 똑같이 비판하고 있는 논설가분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솔직히 바로 저런 측면 때문에라도 애초에 대한민국의 민주화 과정과 그 민낯 자체를 저는 좀 삐딱하게 그리고 굉장히 깊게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만, 자, 일단 오늘은 우리가 그 부분에 대한 평가는 건너뛰더라도, 그래, 만약 저들의 말대로 민주화라는 게 그렇게 대단하고 위대한 거라고 쳐요. 그럼 어디 그게 현 더민주의 국회의원들, 당시 대학생 학생운동권 그들만의 전유물이냐? 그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역사 지난날에 있었던 어떤 그런 수많은 정권들이나 정책들에 대해서 중간중간에 어떤 반대의 목소리를 냈던 사람들이 대한민국에서 오직 저 사람들 뿐이었느냐, 운동권 본인들 하나뿐이었느냐, 그거는 아니라는 거죠. 그죠, 여러분들?
문제는 그러니까 이런 운동권 셀프 특혜 악법들이 아까도 설명을 드렸다시피 심하면은 6개월과 불과 1년이 멀다 하고 들이밀고 여론의 간을 보다가 들이밀고 또 들이밀고 잠깐 조용해졌다가 몇 달 뒤에 내용만 살짝 바꿔서 또 올리고 이런 짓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이게 소모적인 일이며 이런 소모적인 일들이 계속해서 반복이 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이런 어떤 정말로 이게 보기 부끄러운 추악한 민낯에 대해서 잘 알아야 되겠죠. 최근에 시청자분들께서도 이래저래 물론 뉴스를 보다 보면은 정치 뉴스 보다 보면 답답하다는 게 많으시다는 거 저도 잘 압니다. 저인들 왜 속이 터지는 게 없겠습니까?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민들이 정치판을 바라볼 때는 또 냉정하고 넓은 시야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가장 큰 불공정과 위선에 이렇게 분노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그래서 그래도 어떤 세력에 누구가 그나마 덜 나쁜 차악이고 그래도 우리 말을 좀 들어라도 먹는 인간들이고 조금이라도 반대로 가장 나쁜 최악의 세력은 어느 쪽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반드시 국민들이 눈을 떠야 된다라는 거죠. 내가 어떤 싫어하는 정책이나 방향성이 있어. 그럼 그거를 가장 크고 강하게 주장하는 세력이 있고 조금 약하게 덜 주장을 하면서 그래도 우리 눈치라도 보고 갈팡질팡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얘네들 답답하고 밉다고 해가지고 더 나쁜 짓을 적극적으로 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밀어주고 힘을 실어주면 이 약한 세력인들 앞으로 우리 유권자의 눈치를 보겠습니까? 안 보겠죠. 어? 저런 정책을 내거니까 저 정당은 맨날 승리하고 더 커지고 이기네? 그럼 우리도 에라이 모르겠다. 다음부터 저렇게 가야 되겠다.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래서 누가 그래도 덜 나쁜 차악이고 가장 나쁜 최악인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반드시 국민들이 눈을 떴으면 좋겠습니다. 저라고 해서 뭐 얘네들한테 받아먹는 게 있는 것도 아니고 저도 얼마나 속이 터지겠습니까? 그러나 국민들이 이렇게 현명한 판단을 내릴 줄 알아야 합니다. 대한민국의 국회 입법부의 큰 줄기의 방향성 정도는 우리가 좀 바꿔 놓아야 비로소 이런 악법들이 발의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특혜법들이 발의되는 비율이라도 좀 줄어들게 될 거라는 거죠. 자, 시청해 주셔가지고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를 한번 꼭 눌러주시고 힘내라고 어떤 유튜버에게 또 간단한 응원의 댓글도 한두 개만 좀 달아주실 것을 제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응원 댓글 한두 개만 좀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런 바른 목소리들 그리고 올바른 담론들이 보다 많은 사람들 사이에 이게 퍼져나가는데 좀 많은 이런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